온다. 블리자드가 도시를 강타한 폭풍. 폭풍이 도시에 휘몰아치고 발전기는 바람에 짓눌려 삐걱대는 비명을 지릅니다. 창백한 시선은 덜컹거리는 창문으로 향하고 바들거리는 입술은 기도를 읊조립니다. 이 혹한은 무자비할 겁니다. 사냥이 불가능해지고 온실의 흙조차도 얼어붙을 겁니다. 우리가 비축해둔 식량만으로 견뎌내야만 합니다. 도시는 반드시 살아남아야 한다. 육십 도 충분히 따뜻하고 채집소 단열 처리 연구가 완료됐기 때문에 그냥 희어멀건한 곳은 찾기가 힘들죠? 석탄이 팔천? 여유가 있어 보이지? 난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 우린 다 죽고 말 거야. 우린 다 망했어. 이제 이것만 연구하면 되는데 철이 부족하네요. 탐험대만 다 복구하면 모든 게 끝난다. 보이시나요? 칠십 도, 팔십 도, 이제 블리자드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탐험대가 안전하게 복귀. 뭐야, 연구 안 눌렸어? 어, 뭐야, 이거 바로 되네? 어이? 아, 가지고 오면 기술 연구가 그냥 바로 되는 거구나. 연구를 하지 않아도. 이제 이 사람들이 끝이지. 더 이상 안 올 것 같아. <laughs> 창고, 여기 주위에 다 창고밖에 없는데 우린 여기에서 자야 돼. 늦게 온 탓이지. 야, 가능하면 집을 좀 붙여놔주고 싶은데 내가 둘만한 데가 없다. 창고에서 자렴 그냥. 그래도 집이잖아. 탐험대 해체하시죠. 해산. 밤이 깊었구나. 선전탑은 안 돼요. 선전탑은 채집은 효과가 없어요. 그냥, 그냥 바라볼 수밖에. 전대원 복귀 완료. 이로써 다가오는 폭풍으로부터 안전해질 수 있을 겁니다. 이제 식량에만 올인하면 됩니다. 오케이, 모든 것이 완벽하다. 다른 거 아무것도 생각할 필요 없어요. 오직 식량. 오직 식량만. 오직 식량만. 종말론적 만취자들. 대장님 십여 명의 취객이 길거리를 헤집고 있습니다. 폭풍에 휩쓸려 죽기 전에 재미 좀 보자며 여자들 뒷꽁무니만 쫓고 있는데 어떻게 할까요? 열두 명의 사람이나 그러고 있어? 만취자들을 집으로 돌려보냅니다. 불만이 증가하고 희망이 감소? 근데 열두 명이나 나가는 건 좀 그런데. 이렇게 하자. <laughs> 희망 깎이는 거 너무 심한데? 시민들의 요구사항 나쁜 음식? 야, 너 언제부터 이거 만들고 있었니? 야, 일반 식품 해. 아, 아니야. 수프 만들어. 계속 만들어. 나 수프 근데 만들라고 한 적 없는데? 뭐가 어떻게 된 거지? 아니야, 이건 연구가 아니라 법이었다고. 그래서 자동으로 바뀌나? 모르겠네요. 불만은 뭐 시간이 지나면 자동으로 줄어드니까. 아, 온다. 왔다. 온다. 왔다. 삼 일 뒤다. 석탄 더해.
석탄을 더하고 나무를, 나무 일하는 애들을 포기시키고, 나무 이제 필요 없잖아. 철도 필요 없잖아. 다 나와. 거기서 뭐해? 사냥해. 오직 식량만. 오직 식량만. 나무 가득 찾고 철 가득 찾고 석탄 가득 찾고. 석탄 근데 아 아무리 생각해도 모자랄 것 같은데. 식량. 식량 창고가 부족하네 지금 보니까. 야, 삼천삼백구십을 어떻게 모아? 사 일 남았는데? 잠깐만요. 아, 이거 석탄을 포기하자 우리. 아, 지금 석탄이 문제가 아니야. 우리 다 굶어 뒤지게 생겼어. <laughs> 진짜 큰일 났어요 우리. 뭐 이렇게 땅덩이가 좁아. 이런 데서 어떻게 살아 도대체. 하나, 둘, 셋, 넷, 다섯. 내 혹한기 때문에 이제 블리자드가 시작되면 사냥을 못 나가요. 모든 것이 얼어붙기 때문에 밖으로 나갈 수 없습니다. 정말 무섭죠? 우리가 이 끔찍함을 이겨낼 수 있을까? 근무 중에 기도. 대장님, 연구소의 노동자들이 오늘은 일을 하지 않겠답니다. 그들의 근무시간 전부를 기도에 할애하고자 합니다. 대장님, 저들은 미친듯이 일만 하며 준비할 수 있는 건 다 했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려서 이건 세계의 종말입니다. 기도를 통해서나마 구원의 희망을 찾을 수 있습니다. 어떤 결말이 되던지 말입니다. 강제로 일하게 하라. 신은 너희들이 만드는 것이다. 신은 너희를 구원해주지 않아. 너희가 너희를 직접 구원하라고. 일하지 않는 자 먹지 말라란 말도 없냐? 아이, 모르냐? 이제 추워지면 석탄이 어떻게 바뀌는지를 좀 봐야 될 필요가 있겠네요. 지금 석탄의 생산량을 굉장히 많이 낮췄거든요. 그래서 아마 이제 줄어들기 시작할 거예요. 아직까지 그래도 유지가 되고는 있는데, 와, 오지게 식량 만든다. 하지만 밤이 되면은 또 미친듯이 수-, 식량이 줄어들겠지. 과연 어떻게 될까? 천공기에서 일하는 애들 포기하고 이제 더 이상 사냥을 나갈 수가 없네. 왜 사냥을 나갈 수가 없지? 더 만들면 되잖아. 하씨, 칠십 도, 팔십 도, 구십 도. 불만이 제로네. 이럴 땐 좀 일 좀 시켜도 되겠지? 혹시 모를 거를 대비해서 철을 만들게 하고. 물자를 둔 싸움. 대장님, 어젯밤 일부 노동자들이 말다툼을 벌였습니다. 폭풍에 대비하기 위해 그들이 생산한 물자 중 일부를 가져가겠다고 하더군요. 결국 몸싸움으로 번졌지만 크게 다친 사람은 없습니다. 다들 바짝 긴장하고 있습니다. 계속 상황을 보고하라. 불만이 미친듯이 오르네. 빨리 빨리 파밍 갔다 와. 날 더 이상 불안하게 하지 마라. 오, 식량 오르는 거 봐요. 기온이 떨어집니다.
삼 단계에 불이 붙으면서 다시 따뜻해졌죠? 하지만 이제 석탄은 본격적으로 줄어들기 시작할 겁니다. 비축품을 약탈하는 군중. 대장님, 공포에 빠진 군중들이 저장고에 난입해 물건을 약탈하기 시작했습니다. 저희들이 간신히 쫓아냈지만 그들은 난방과 거주지 보강을 위해 나무를 달라고 외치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에게 배분하려면 천삼백사십 개의 나무가 필요합니다. 네? 이게 무슨 말이죠? 천삼백사십 개가 안 되는데? 지금 총량이 사백 개도 안 될걸요? 불만이 증가하고 희망이 감소. 시민들이 다칠 수도 있다고? 병원 일하겠지? 여섯 명 다쳤네. 아, 뭐 이런 거 가지고 일하세요, 여러분. 아, 근데 나무, 나무 많이 있었네. 야, 아까 뭐, 뭐 사백 개밖에 없다고? 누가 그랬어? 아니, 지금 나무 넘쳐 흐르, 흘러가지고 막 가득 차가지고 막 줄줄 막 툭툭툭 떨어지고 있는데 어떻게 그렇게 할 수가 있어요. 석탄이 그래도 계속 유지가 되고 있기는 하네요. 삼 단계까지 올렸는데. 삼천삼백구십의 식량이라고 했는데, 야, 그래도 정말 다행히 제한 시간 내로 어떻게든 만들 수는 있을 것 같다, 식량을. 되게 뭔가 공양미 삼백 석 마련하는 듯한 그런 느낌인 거 아세요? 요리 속도 올려야 된다고? 아, 괜찮아. 아니야, 안 괜찮아. 취사장 열일해. 팔십 도. 많이 춥네요. 이제 슬슬 환자들이 발생할 겁니다. 희망은 정말 바닥을 치-, 치솟네. 더 웃긴 게 뭔지 알아? 그날이 곧 오고 있어. 식량이 가득 차버렸네요. 아직 저희에겐 사 단계와 과부하가 남아있는 상황인데, 석탄더미 고갈, 채집소 자원 고갈, 가벼운 동상 환자 발생. 이제 취사장을 늘리자고? 맞네. 얘네 사냥 갈 수가 없구나. 취사장을 하나 더 만들어서. 노동자들이여, 해산하라. 준비 완료. 구출한 사람들이 겨우 제 시간에 도시에 도착했습니다. 최소한의 식량도 비축, 비축해뒀습니다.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으니 그동안 미처 준비하지 못한 것들을 마저 준비해야 합니다. 폭풍이 닥치면 끝나기를 기다리는 것 말곤 할 수 있는 게 없을 테니. 온다 온다. 병원 이 단계 단열 안 했어요. 어, 해야 되나? 그래. 정말 추워지면 나중에는 돌이킬 수가 없을 테니. 팔십 도. 사 단계로 업. 구십 도가 찾아옵니다, 여러분. 폭풍의 도래를 기다리십시오. 열 시간 앞으로.
환자가 계속 발생하고 있네요. 사 단계로 업그레이드 했음에도 불구하고 왜 환자가 발생하고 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아! 춥구나 너네. 석탄을 다시 틀게 하고. 자, 모든 준비가 끝났다. 온다! 블리자드가 도시를 강타한 폭풍. 폭풍이 도시에 휘몰아치고 발전기는 바람에 짓눌려 삐걱대는 비명을 지릅니다. 창백한 시선은 덜컹거리는 창문으로 향하고 바들거리는 입술은 기도를 읊조립니다. 이 혹한은 무자비할 겁니다. 사냥이 불가능해지고 온실의 흙조차도 얼어붙을 겁니다. 우리가 비축해둔 식량만으로 견뎌내야만 합니다. 도시는 반드시 살아남아야 한다. 폭풍으로부터 살아남기. 자, 여기 있는 모든 인원이 다 필요가 없어요. 이제 아예. 브금이 바뀌었다. 백칠 명의 잉여병력이 있네요. 와, 근데 사 단계 틀었는데도 석탄 생산량 봐. 개쩌네? 아, 우리가 생각보다 진짜 채비를 단단히 했구나. 가벼운 동상 환자 발생? 와, 지금 사 단계인데 춥네요? 더 웃긴 게 뭔지 알아요? 온도 더 떨어집니다, 이따가. 백 도, 백십 도, 백이십 도. 아직까지 버틸 수 있어, 그래도. 삼십팔 명이 추위에 떨고 있음? 하, 미안하다. 내가 지금 해줄 수 있는 게 없다. 이런 거라도 좀 틀어줘야지.
방금 뭐가 떴죠? 붕괴의 위험. 대장님, 기술자 한 명이 대장님을 뵙고 싶어 합니다. 추위 날씨가 광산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 우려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광산을 데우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갱도로 유입되는 공기가 너무 차가워서 유압식 천장 지지대가 얼어붙기 시작했습니다. 만약 완전히 얼어붙는다면 천장이 무너지기 시작할 것입니다. 계속 상황을 보고하라. 온다. 온다. 영하 백 도가 온다. 으... 과부하. 영하 백 도면 냉장고는 무슨, 냉장고는 아무리 추워봤자 영하 사십 도예요. 광산이 얼고 있습니다. 대장님, 날씨가 너무 추워서 석탄 광산의 유압식 천장 지지대가 버티질 못하고 있습니다. 만약 터널이 무너진다면 아래쪽 갱도들에 접근할 수 없을 겁니다. 우리는 아래쪽 갱도를 포기하거나 천장을 고칠 자원자를 보내야 됩니다. 하지만 이 일은 너무 위험합니다. 각 광산마다 열 명의 자원자들을 투입합니다. 몇 명은 죽을 수 있습니다. 모든 석탄 광산의 생산량의 팔십 퍼센트 감소? 아, 지금도 간당간당한데 지금 계속 줄고 있거든요, 총량. 지금 잉여병력이 좀 있으니까 아, 어쩔 수 없어. 버텨야 돼, 우리. 환자 이십오 명. 오, 야, 그래도 유지되고 있다, 야. 영하 백 도인데 지금 과부하 키니까, 아, 과부하가 너무 빨리 되는데, 이거? 일손이 더 필요하다. 갱도가 무너져서 길이 막혔는데 현재 채굴 인원으로는 치우기가 힘들다고 합니다. 더 많은 사람들을 보내 길을 뚫고 천장 지지대를 보수하지 않는다면 첫 번째 그룹의 희생이 헛되게 될 것입니다. 아니, 수부렁탱? 광산마다 오십, 다, 아니, 다섯 명의 지원자를 투입합니다. 자, 자원자들 중 몇몇은 죽을 수도 있습니다. 죽었어요. 열다섯 명이? 헉. 제발 내가 한 행동이 올바른 행동이기를.
과부하 잠깐만 끄자. 환자가 아직 발생하진 않았거든. 너무 뜨거워 지금. 과부하 터질 것 같아. 지옥도 얼어버리겠어. 헉. 야, 아직도 더 내려갈 수 있어. 백이십 도. 광산 정상화. 와, 지지대를 교체하는데 성공했대요. 석탄 공급은 다시 안정화됐습니다. 그러나 대가는 컸습니다. 사십오 명의 사람들이 우리의 생존을 위해 자신의 목숨을 희생했습니다. 그들을 결코 잊지 않겠다. 진짜 비석 세워줘야 돼 이거. 심각한 동상 환자 발생. 하... 과부하를 틀어야 되나 말아야 되냐. 이거 지금 백이십 도부터 틀어야 될 것 같거든요. 어쩔 수가 없어요 이거. 버텨야 돼. 지금 너무 차, 지금 너무 이게 많이 차있어. 삼십팔 명이 추위에 떨고 있음. 삼십구 명. 환자 미친 거 아니야? 하... 지금 제 기능을 하질 못하고 있네요 병원이. 이거 이렇게 하면은 따뜻해지나? 어, 야, 그래도 따뜻해진다. 이거 올리면 병원에 전력을 기울이자 우리. 와, 전부 다 노동자고 기술자 다 어디 갔어? 기술자. 병원이 어디 있는지 안 보이네요. 여기 있군. 오케이. 식량이 지금 많잖아. 추가 배급으로 환자들을 파워 회복시킵니다.
와, 야, 수용량 미쳤다. 근데 팔십 명의 환자가 지금 여기 다 들어갔어. 대단한걸. 근데 환자가 미친듯이 늘어나고 있네요. 어떡하죠? 아, 틀어야 되나? 틀자. 다 식었다. 와, 백이십 도. 그래도 병원만은 따뜻하다. 우리 다른 데도 다 틀어보자. 이제 석탄 쓸 일이 없어. 이제 그냥 버티기만, 버티기만 하면 돼. 버티기만. 야, 밥도 못 만들어. 여명의 어둠. 대장님, 기술자 중 한 명이 하얗게 질린 얼굴로 문을 박차고 들어와 막무가내로 대장님을 뵙고 싶다고 합니다. 가장 최근의 계산 결과로는 폭풍은 이, 삼 일 뒤면 지나갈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폭풍이 끝나기 직전에 온도가 급격하게 떨어질 겁니다. 그 어떤 것도 우리를 혹한으로부터 보호해줄 수 없습니다. 공황이 퍼지기 시작하면 시민들은 희망을 잃고 있습니다. 마음을 굳게 먹어라. 뭐야, 노동을 거부하는 사람들. 대장님, 병원의 직원들이 출근을 거부합니다. 집에서 가족과 함께 시간을 보내고 싶다고 합니다. 어떻게 해야 합니까? 하지마, 하지마. 여러분, 지금 일 다 그만둬도 괜찮아요, 우리. 오, 야, 그래도 환자가 줄어든다. 과부하까지 틀어놓으니까. 근데 터질 것 같아요. 과부하 꺼야 돼. 미안하다. 환자가 다시 막 미친듯이 늘어난다. 미안하다. 우리 지금 할 수 있는 게 없다. <gasps> 매우 추움. 으아.
제발 다음날까지만 버텨다오. 퍼져나가는 공황. 대장님, 더 많은 시민이 일하길 거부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공포에 완전히 사로잡힌 채 눈폭풍이 오면 자, 모두 죽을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지금 감시탑의 노동자 전부가 일하길 거부합니다. 이 시설이 하루 동안 가동이 중단됩니다. 언제 틀어야 될까? 퍼져나가는 공황. 됐어. 틀어. 가자. 우린 버틴다. 버틸 수 있어 이거. 이때까지만 버티면 돼. 이때까지만. 열두 시가 지나고 노동 거부. 대장님, 시민들 대부분이 가족들과 함께 집에 머무르기 위해 출근하지 않고 있습니다. 의료시설만 아직까지 가동 중입니다. 하, 의사님들 진짜 존경합니다. 도시는 숨을 죽인 채 다가오는 결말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마음을 굳게 먹어라. <laughs> 어. 야, 이건 뭐 발전기가 아무 소용이 없잖아. 헉. 아침 안 오냐? 폭풍 안 지나가? 어, 해 뜬다, 야. 해 뜬다. 그림자가 그림자가 사라지고 있어요, 여러분. 폭풍의 끝. 바람이 잠잠해지고 마침내 기온이 오르기 시작합니다. 도시에는 으스스한 침묵이 감돕니다. 와, 온도, 온도 올라가는 거 봐. 하... 우리는 살아남았다.
혹한에 시달린 우리는 무질서한 폭도일 뿐이었다. 무질서하고 나약했던 팔십 명의 사람들. 와, 이때까지 우리가 플레이했던 기록이 다 나오나봐요. 우선 허리띠를 졸라매기로 결정하고 묽은 숲으로 끼니를 때웠다. 야, 그거 거의 극후반이었는데 하루하루가 고난의 연속이었고 우리는 적응해야만 했다. 서로를 감시하는 시민들, 선전을 통한 세뇌, 감옥, 억압하는 경비들. 하지만 끝내 우리는 너무 멀리 와버렸다.
게임 속이지만 광산을 구하기 위해 회생한 노동자들을 추모합니다.
질서가 악용됐다고? 뭐 어떻게 하면은 잘 됐다고 하는데 도시는 살아남았다. 하지만 그만한 가치가 있었을까? 나 지금 비꼬는 거예요? 나 진짜 열심히 키웠는데? 야, 너무한 거 아니에요? 야, 엔딩 크레딧이 나한테 빅년 먹이는데 이거 어떻게 생각해? 기분 나빠. 이런 얘기 들으려고 내가 이때까지 모든 난민들 다 수용하면서 이렇게 열심히 키웠어? 이게 뭐야? 기분 나쁜데. 야, 독재가 아니지. 이건 완전 민주주의 사회였죠. 이러고 그냥 끝이에요? 네, 끝이에요. 시나리오가 끝이 났네요. 이제 새로운 시나리오를 플레이할 수 있네요. 실록의 방주. <clears throat> 새로운 터전. 새로운 터전이 기존이었고 이제 실록의 방주를 할 수 있군요. 절임 모드는 뭐야? 일시정지를 사용할 수 없으며 게임을 끌 때만 저장됩니다. 뭘 해도 결국엔 비꼰대요? 아, 뭘 해도 비꼰다고? 잣같네. 뭐지? <laughs> 다 열심히 잘 해놓고 왜 마지막에 그래? 우린 같이 있는 마을이었어. 어, 우리 시청자분들이 그걸 증명해 줄 거야. 난 정말 열심히 정치했고 사람들은 많이 살아남았죠. 만족하는 한 판이었다고 생각합니다. 뭘 하든 비꼰다고 하니까 내가 잘못한 건 아닌 것 같아요. 자, 프로스트 펑크 이렇게 오리지널 메인 시나리오가 끝이 났습니다. 어, 비록 이 회차 플레이기는 했지만 거의 새로운 루트로 갔기 때문에 새로운 도전이었고 처음 하는 것과 거의 다를 게 없었어요. 진짜 힘들었다. 아, 난민들 다 구하는 거 진짜 개빡치네. <laughs> 자, 수고 많으셨습니다. 프로스트 펑크 여기서 마치도록 하죠. 다들 수고 많으셨습니다. 녹화 종료.
뭐? 플레임 유튜브에 자막을 달고 싶다고요? 달고 싶은데 어떻게 다는지 모르겠다고요? 아주 아주 간단합니다. 재생바 옆에 있는 톱니바퀴를 누른 뒤에 자막 메뉴를 누르시면은 자막 추가라고 메뉴가 또 뜰 텐데 그거 누르시면 바로 작업장으로 날아갑니다. 근데 모바일은 안 돼요. 잘 이해가 안 되시면 영상 두 번 보세요. 여러분은 천재니까 할 수 있을 거예요. 한국어, 영어, 중국어, 일본어 뭐든 상관없습니다. 쓸 수 있다 하시는 분들은 망설이지 말고 가자!